투피엠 six nights 세 번째 콘서트가 끝이 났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먼저 무대를 함께 멋진 무대를 꾸며주신 제이와이피 안무팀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요 어, 이번 콘서트 진행과 제작 저희 콘서트 스태프분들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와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박수 드리겠습니다.
짝짝짝짝!
네, 이거 하려고 기다린 거야? 네. 네, 그럼 네, 오늘 콘서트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